우리 찬송가 295장 295장 찬양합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먼저 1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미리 정복을 못하면 우리가 전도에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은 전도자들은 확실한 정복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지속을 왜 못하냐? 그 이유가 뭐냐? 뭐 물론 이제 복음인데요. 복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이 없어서 지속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반드시 뭘 갖춰야 되냐? 안 보이는 영적인 힘을 갖춰야 돼요. 그 복음의 힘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왜 말씀을 계속 듣느냐 하면 그 속에서 쌓여져 가는 힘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말씀 속에 왜 늘 거하냐? 그 속에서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계속해서 영적인 힘이 쌓여가고요. 그리고 우리는 뭔가 막 일을 하고 뭔가 이렇게 일을 벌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거예요. 뭔가 우리가 열심히 해서 무엇을 한다, 그게 아니라 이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그래서 제자들이, 주의 전도자들은 이 힘을 갖춰야 합니다. 우리가 막 일을 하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힘을 쌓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전도자의 미리 정복 세 가지인데요. 갈보리산에서 예수님께서 완전히 정복을 하셨습니다. 근데 요 안에서 우리가 조금 붙잡아야 될 컨텐츠 내용이 뭐냐면, 우리의 과거를 완전 발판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래야 이때부터 보여져요. 그리고 우리의 과거를 완전한 발판으로 만들지 못하면 과거에 빠져서 사람들이 거기 빠져 또 죽잖아요. 딱 상처에 딱 머물러 있고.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다 이루었다. 이미 끝냈다는 얘기죠. 완전한 정복을 하셨다는 얘기고, 마태복음 28장에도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이 언약 가지고 우리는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사실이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스도로 완전히 끝냈다는 사실을 제자들을 부르셔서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우리 앞에 <clears throat> 과거가 있잖아요. 뭐 과거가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뭐 과거 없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그 과거가 우리가 완전한 발판으로, 아, 내가 그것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또 붙잡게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우리에게 뭐 경제적인 어려움, 뭐 어떤 질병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우리의 완전히 발판되도록 전도자가 미리 누리는 그 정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붙잡을 게 감람산의 정복인데요. 여기서 붙잡을 우리 내용이 뭐냐면 오늘인데 이 오늘은 어떤 날이냐? 최고의 소중한 날입니다. 왜냐? 네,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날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의 응답이 있는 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그날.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미션을 설명하셨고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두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계획을 두고 하나님의 뜻을 두고 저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시는 그 미션. 그리고 또 약속하셨잖아요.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그 약속을 이 감람산에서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을 최고의 소중한 날로 응답받으시는 그 미리 성취의 전도자들 되시기 바라고요. 마가다락방에서 또 정복을 하셨죠. 여기는 그 내용 컨텐츠가 뭐냐면 미리예요. 미리. 미리 우리는 미리 갖고 미리 먼저 보고 가지고 누리고 정복하고 성취하는, 다시 말해서 미리 CVDIP를 갖는 거예요. 우리는 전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전도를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예수께서 성취는 다 하셨잖아요. 이미 다 끝내셨잖아요. 그 성취된 현장에 가는 거예요. 그 현장, 이미 성취된, 이미 모든 것을 끝내신 그 언약 가지고 성취된 현장에 가고요. 그리고 이 현장은 우리 미래잖아요. 우리에게 현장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현장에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의 현장에 있는 거고, 우리는 미리 정복하는 이후에 가는 것이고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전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전도 어렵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뭔가 가서 누군가 이제 영접을 하면 되게 기쁘고, 영접을 안 하면 <laughs> 조금 힘들고 이제 포기하고 그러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이미 정복을 먼저 갖고 현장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1년 동안 이제 한 지역을 두고 이렇게 캠프를 가는데 항상 한 게 있어요. 뭘 했냐? 캠프 현장 실제로 가기 전에 일단 1시간 동안 그 주에 주셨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미리 그 현장이 보이고 그 현장에 향한 하나님의 또 언약들도 확인하게 되고, 그러니까 미리 이제 CVDIP를 했던 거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현장 가기 전에 미리 모든 응답을 이미 다 찾고, 뭐 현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건 그건 우리가 모르잖아요. 이런 어떤 일이 일어나도 상관없고 이미 말씀 속에서 모든 것을 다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 거기서 이미 내게 답이 있죠. 현장의 문제가 뭔지 보이죠. 그러니까 내가 힘이, 눈에 안 보이는 힘이 있는 거예요. 이미 답도 있고 행복도 하고, 그래서 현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상관없어요. 그것 때문에 뭐 또 영향을 받지 않아요. 이미 딱 그 말씀 가지고 미리 정복을 하고 가니 뭐 누가 만나서 뭐 안 만나지던 뭐 사람이 없던 어떤 일이 일어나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립니까? 그게 미리 정복하는 시간이잖아요. 일주일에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응답을 두고 오늘 우리가 말씀 가지고 예배를 통해서 미리 완전히 일주일에 그 응답을 완전히 다 받는 시간, 미리 정복하는 시간이 이 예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는 거고, 완전 예배 승리하려고 예배 승리해야 돼, 그 말하는 거예요. 왜? 이 안에 일주일에 받아야 될 그 응답의 모든 정복이 다 들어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그 전도자는요, 한마디로 다른 것으로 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다른 것으로 된다. 그거는 뭐 세상 사람들이고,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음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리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 속에서 나오는 것으로 살리는 것이지 우리가 뭐 열심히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복음의 능력을 늘 갖추는 우리 주의 제자들, 전도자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 정말로 일주일을 살릴, 나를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릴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확인하는 미리 정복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오늘을 최고의 날로 만들게 하옵소서. 오늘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참된 승리를 누리는 그 가치를 또 오늘 알고 드리는 예배되어지게 하옵소서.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